안녕하세요. 브라이트소울의 하이안입니다. 오늘은 비즈니스 MBTI 두 번째, 인식 기능으로 고객을 응대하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인식이란 내가 외부 자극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는 것이죠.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난 어떤 정보를 더 편애하는지 끌려하는지, 그것이 감각형인지 직관형인지로 나뉘는 것이죠. 저는 ENTJ라 N의 직관형을 더 사용하는데요. 자, 그럼 직관형 사람들을 만날 때 혹은 비즈니스를 할 때 호감도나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이끌기 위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직관형은 상상이나 영감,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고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건너뛰며 비전을 향한 플랜을 제시하는 것에 에너지를 얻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너무 세세하고 세부적인 내용을 늘어놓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핵심이나 엑기스를 좋아합니다. 애니어그램에서는 오히려 7번 유형이나 날개를 쓰는 유형들을 생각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삶에서 재미를 추구하죠. 그래서 만약 그들에게 어떤 정보를 주거나 비즈니스를 해야 한다면 기승전결 주저리 주저리 늘어놓지 마시고 핵심을 몇 가지로 추려서 전달하고 이 정보로 재미나 혹은 자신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거나 유행의 최신을 달린다든지 미래에 훨씬 더 좋은 어떤 정보가 될 것이라든지 하는 식의 접근이 더 그들을 솔깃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물건을 팔아야 하는 입장이라면 사용 방법을 줄줄 늘어놓지 말고 일단 직접 해보게 하고 하면서 핵심 장점이나 주의사항들을 콕콕 집어 얘기해 준다면 당신은 그들에게 오, 나랑 잘 맞는데 척이면 척인데 혹은 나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필요한 정보만 쏙쏙 알려주는 판매원이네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자, 한 번 더 강조드리면 직관형들에게 1부터 10까지 내려놓지 마세요. 지루해하거나 당신의 말을 중간에 잘라먹을 거예요. 저도 직관형의 성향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 보니 반성이 되는데요. 1부터 10까지 못 듣고 한 3쯤에서 잘 잘라먹거든요. 자, 인식 기능의 이제는 두 번째 감각형입니다. 감각형은 직관형과 다르게 세부적인 내용들을 신경 쓰고 미래보다 현실적 경험에 초점을 두죠. 실제 데이터나 명확한 지침을 중요시합니다.
숲보다는 나무를 보는 케이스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감각형의 상대와 비즈니스를 한다면 너무 디테일한 세부 내용을 설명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왜냐? 이미 그들은 당신을 만나기 전에 세세한 정보들을 파악하고 왔을 거예요. 오히려 그들이 물어보고 궁금해하는 것을 대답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감각형을 대하려면 당신도 미리 충분한 정보를 습득하셔야 합니다. 무시당하지 않도록 말이에요. 한 가지 팁은 세세하게 많은 정보를 파악하고 왔을 거라 오히려 당신이 핵심을 간단하게 알려주고 실제 당신이 사용하면서 실용적인 부분들을 과대 포장하지 말고 솔직히 장점과 단점을 설명해 준다면 오히려 신뢰도가 상승할 겁니다. 감각형들은 현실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솔직한 단점도 잘 받아들이거든요. 하나 더 팁을 드리면 감각형은 에니어그램의 1번 성향이나 날개를 주로 사용하는 성향일 확률이 많은데 이들을 잘 모르면 까다로운 고객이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돌려 생각해보면 많은 정보를 파악했는데도 불구하고 당신을 찾았다면 이미 그 물건에 대한 구매 의사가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자신이 알아온 정보를 당신에게 늘어놓는다면 그저 대단한 정보력을 칭찬해주면서 호감도와 신뢰도를 올리며 물건을 성공적으로 판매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인식기능인 감각과 직관형 고객을 만날 때 참고할 비즈니스 MBTI였는데 우리 붓솔님들의 비즈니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 시간에는 판단 기능으로 나뉘는 사고형 T와 감정형 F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브라이트소울의 하이안이었습니다.